봄바람 휘날리며 흔들리는 벚꽃잎이, 이 벚꽃 노래가 울려 퍼지는 봄이 왔습니다. 봄이 와서 저희가 오늘 드디어 출격을 하는데요. 어디로 출격을 하느냐? 바로 한강 자전거 타러 출격합니다. 야! 우선은 어, 아침을 맛있게 먹고, 저희가 그래도 다이어트 중이잖아요.
일단 밥 먹자. 네.
그래서 조금은 다이어트식으로 준비를 했어요.
다이어트. 그 오늘 아침은 아보카도 바나나 스무디에다가 사과랑 베이글이에요.
아침은 음, 베이글은 예의상 우리가 그래도 다이어트 중이니까 한 개만 했어. 한 개만 해서 반 쪼개서 반씩 먹을 거고요. 이거는 제가 요즘 딸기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딸기를 직접 보글보글 끓여서 만든 잼도 아니고 약간 잼보다는 약간 걸쭉하게 했어요. 왜냐면 이렇게 뿌려 먹으려고. 뭐 딸기 일 킬로그램에 한 이천 원 하길래 거의 이거 몽글몽글한 거. 그래서 한 세 박스 사가지고 했죠. 근데 또 다시는 안 할 거예요. 너무 힘들거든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네, 이제 아, 이것도 좀 뿌려줄까? 뭐 견과류를.
네.
이거 통 특이하지 않아요? 뭐, 이거 이렇게 네 통인데 이거 두 샀는데 별로 재미 반응이 썩 시원치가 않아요.
짠.
이거 여러분 이거 좋지 않나요? 이렇게 아, 좀 무겁긴 한 것 같아. <laughs>
맞지? 무거워 그게.
이렇게 어
보기는 좋은데 꺼내기도 힘들고. 나는 하나만 이제 붓고 싶은데 나머지 네 개도 다 들어서 들, 흔들어야 되잖아.
그러게 말이야. 뭐 이런 실수도 있기 마련이지만 너무 사고 싶었어요.
네.
쇼핑에 미친 여자거든.
맛있겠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
견과류 파티네. 음, 맛있다.
맛있지? 많이 먹고 얼른 출발해보자.
음.
든든하게 먹어야 돼. 오십 킬로미터 나가니까.
근데 뭐 가다가 오늘 근데 가다가 또 팔당 초계국수도 먹을 거라서 뭐 괜찮아. 배고프면 초계국수 사 먹지 뭐.
맞아.
그래서 오늘 봄맞이 자전거 여행 한번 가보시죠. 고고!
고고.
오랜만에 해보네. 고고!
<laughs> 생각보다 날이 너무 추워.
아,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봄 날씨인 줄 알았는데 지금 오늘 칠 도래, 칠 도.
음.
그래서 지금 죽을 것 같아. 몇 개월 만에 타는지 모르겠네. 진짜 이제 삼만 오천 원짜리 자전거 이거 당근에서 산 건데 부산까지도 갔다 오고 아주 이거 이미 뽕을 뽑았어.
음. <laughs>
근데 오늘 드디어 다시 출격 개시다. 이천이십일 년 첫 개시.
한강이다.
아, 아, 한강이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 하남을 따라 쭉 가다가 팔당대교를 지나서 이제 팔당 쪽으로 가서 아, 따뜻한 국물 먹고 싶지 않니?
팔당대교. 아.
<laughs> 나 지금 아, 생각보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나 뭔가 평화로운 하루를 예상했는데 되게 바람이 많이 부네.
<laughs> 한번 가보자.
그래?
빨리 달리는 게 아니잖아.
어, 어, 완전 봄이야 자기.
너무 좋다.
네, 저희 지금 새로운 계절에 새로운 카메라와 같이 나왔어요. 새로운 카메라는 바로 이것입니다. 짜잔! 최근에 올린 에베레스트 하산 영상이나 또 크루즈 여행할 때 이렇게 마치 드론이 찍어준 것 같이 찍은 영상들이 많을 거예요. 그게 다 이 삼육공 카메라로 찍은 겁니다.
방수도 되고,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저 액정에서 바로 재생해 볼 수 있더라고요.
맞아, 여기 화면이 있어서 이 좋은 카메라를 여러분께도 한 대 선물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야! 이번 주 토요일에 생방송에서 바로 추첨식을 하려고 하거든요. 마치 예전에 로또 이거 볼 뽑는 것처럼.
응.
근데 저희가 보통 생방송에 들어오신 분이 백 명 정도 되니까 백분의 일에 이 카메라 한 대면 꽤나 당첨률이 높지 않나요? 꼭 토요일 생방송에 놀러오세요.
<laughs> 춥다. 아, 너무 추워. 아직 자전거 타긴 조금 이른 것 같아. 장갑도 필요할 것 같고. 갑시다.
아, 추워. 아이, 추워. 봄은 무슨 봄이야. 아직 겨울이야. 아, 추워 죽겠네. 아, 맛있다. 굉장히 맛있다. 물도 한 잔 하나도 안 챙겨왔어. 추워 죽겠어.
아, 나는 이제 가는 길에 편의점하고 먹을 곳이 워낙 많으니까.
아, 편의점 한 군데도 못 봤어. 한 군데도 못 봤어. 이게 처음이야.
아, 콧물까지 나와. 봄인데.
아, 손으로 닦으면 안 돼.
아, 휴지, 휴지.
휴지로 닦아야지. 아,
아,
아, 그래도 이거 한 잔 마셔.
아, 나 이거 따, 따뜻한 거 있어.
맛있어. 아, 아, 초코다.
아, 맛있다.
아, 아, 이게 뭐야.
여기 죽으려고 하는데.
나 진짜 너무 추워, 진짜. 나는 봄 날씨라고 진짜 티셔츠 한 장 입고 왔다가 나 진짜 지금 칠 부, 칠 부 이거 칠 부 쫄바지 입고.
아니, 사실 처음에 저는 반바지를 입고 나오고, 그리고 안에 반팔티에 이거 입었고, 송, 송은 안에 그냥 나시에다가 이것만 입고 왔어요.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생각보다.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해서 긴 바지 입고 안에 내복도 입고 나왔는데도 추워. <laughs> 맞지?
진짜 바람막이가 필요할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너무 차가워서 내, 내 손, 어, 내 손 봐봐.
바람이 다 새지 안쪽으로.
나 손 진짜 차가워. 아, 나 진짜 저체온증 걸릴 것 같아.
네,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laughs> 네.
<laughs>
이야.
음,
맛있어. 이거 완전 맛있어.
음, 진짜 맛있다.
안에 감자랑 이런 양파나 채소들도 많이 들어있어. 맛있어.
저희는 이제 하남 스타필드까지 왔어요. 진짜 격렬하게 저 스타필드 들어가고 싶은 욕구가 막 솟구치는데 그냥 따뜻한 데 들어가 있고 싶은데 속도가 안 나.
스타필드 피자?
뭐나 빨리 달리면 날파리가 막 달려들고 그냥 아까 눈에 막 눈에도 막 찌르고 막 입에 마스크 속에 들어오고.
음, 맞아. 마스크 안에 들어가서 나오질 못해요.
어.
<laughs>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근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다 날라가.
진짜 맛있어. 음.
휴지 갖다 줄게.
아. 아니, 오늘 바람이 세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갈까요?
네.
갈 수 있겠어? 좀 힘이 나?
네, 좀 나야. 근데 아유, 이거 손을 좀 이렇게 가리고 가야겠어, 이렇게.
응.
아우, 좀 많이 올라왔지 그래도. 아유, 장갑 가져올걸. 장갑 집에 널려, 널렸는데.
어디 스타필드 들어가?
아, 그래서 조금만 더 가볼까?
갑시다.
아우, 어.
다시 출발!
아, 나 아직도 추워, 자기.
그래.
너무 추워.
왜?
아, 나 못 가겠어.
못 가겠어?
아, 나 너무 춥고 너무 힘들어서.
어.
아, 나 진짜 너무 뼛속까지 시려.
그럼 집에 돌아갈까?
어. 그 쿠팡 이츠인가요?
피자 배달이요.
<laughs>
배달로 만 원이요. <laughs>
피자값만 한데요, 배달료가? <laughs> 잘 달린다.
아니요.
<laughs>
짜자잔.
피자 배달 왔습니다. 다 식은 거 아니야? 오!
짠!
그대로인데?
오! 살아있어! <laughs>
이번 피자는 지난달에 새로 나온 이마트 트레이더스
허니 치즈볼 피자.
허니 치즈볼 피자. 항상 먹어보고 싶었는데 맨날 다른 거 먹다가 못 먹었는데 오늘 그냥 간 김에 그러고 사왔어요.
어. 십이 킬로그램야.
십이 킬로그램를 피자 들고 오니까 오는 사람마다 다 쳐다봤어.
어. 아까 웃긴 게 <laughs> 제가 피자를 이렇게 들고 가고 있으니까 앞에 가시던 분이 계속 뒤를 쳐다보시더라고요.
<laughs>
뭐지, 왜 피?
드시고 싶어, 드시고 싶으셨던 거 아니야?
아니, 그래, 그래 내가 앞으로 쭉 지나갔지. 그리고 <laughs>
아니, 바람이, 맞바람이 엄청 쳤어요.
아,
이게 막 한강에는 바, 파도가 불고 막 진짜 너무 힘들어갖고.
음, 맛있어. 꽃샘추위 같기도 하고 많이 추웠어.
아니, 오늘 나 겉에서 보기엔 햇빛이 되게 들어서 한 이십 도 되겠거니 했는데 아니었어.
음.
한 체감온도 한 육 도 정도밖에 안 돼서. 아, 음, 코맹맹이 소리 난다니까.
거의 감기 걸린 것처럼 코가 맹맹하나. 음.
내가 그래서 돌아오자고 한 거야. 내가 웬만해서는 진짜 목표를 잃지 않는단 말이야.
그래도 한, 원래 오십 킬로미터 계획했는데 한 이십사 킬로미터 정도 탔으니까 반은 탔어?
반타.
잘했어?
근데 하루 다 갔는데?
나 사실 걱정인 게 피자 들고 오면서 이 치즈볼이 굴러다니는 소리가 났거든.
어, 자, 자기 너무 식었어.
어, 어, 너무 식었어?
너무 차가워.
아, <laughs> 아, 아니야.
이거 전자레인지 좀 돌려야겠는데 이거 가위로 좀 잘라서
괜찮을 것 같은데? 식었어?
딱 봐도 어찌
나 진짜 빨리 왔는데. 차갑긴 한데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그런가 봐.
전자레인지 좀 돌리고 올게요. 아,
나 이거 작은 거 먹어봐야지.
한번 먹어봐. 그냥 차갑게 먹어보자.
좀 맛있을 것 같은데? 와, 이거 이게 그렇게 다이어트랑 점점 멀어지네.
우리 다이어트 중인데.
여기 치즈볼에다가 새우도 있어요. 이거 이거 완전 맛있겠는데?
완전 맛있다.
야, 감자도 있어.
음,
베이컨, 감자, 올리브, 치즈, 치즈볼.
음, 이거 벌꿀을 뿌려 먹는 건가 봐. 더 살찌겠는데?
음, 난 수, 새우 맛있는데?
맛있는데 식어도?
음, 음, 맛있어.
그리고 요거는 저희가 담은 비트 피클이에요. <laughs> 우리 거 피클도 먹어봐.
음,
음, 차가워도 맛있네.
음,
그리고 대망의 치즈볼. 음!
쫀득해?
크림치즈가 든 것 같은데?
음, 거의 하나씩 떼먹을 수 있네.
음! 완전 내 스타일인데?
음,
음! 몇 조각 먹을 거야? 이제 다이어트 할 땐 이게 중요해. 피자를 앞에 두고 먹으면 계속 먹고 결국은 정해놓고 넣어야 돼, 이거를. 두 조각? 한 조각은 무리지. 아까 오면서 한 조각 먹는다 그랬잖아, 자기.
그 피자를 보니까 아, 내가 고생해서 왔는데 한 조각 더 먹어야 될 것 같다.
음. 어쨌든 오늘 좀 이상한 여행이었는데 조금 다이어트 한다고 아침에 되게 건강식으로 먹고 가서 결국은 이렇게 피자를 먹고,
재밌었어. 핫초코에다가 토스트도 먹고,
아, 그때는 좀 생존 전략이어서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손이 안 움직였거든.
음, 음, 먹으러 다녀온 것 같은데.
아, 생존하기 위해서. 아무튼 여러분, 우리 그러면 토요일에 만나요.
음, 아홉 시.
토요일에 아까 말씀드렸던 카메라 경품 추첨식을 하겠으니까 여러분 당첨되고 싶으면 놀러오세요. 그리고 혹시 당첨이 안 되신 분들도 저희 아래에 있는 링크 타고 가시면 삼월 이십오일부터 사월 오일까지 봄 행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링크 타고 가시면 네, 할인 플러스 이런 경품도 받아가세요. 그러면 토요일날 만나요.
토요일날 만나요. 우리 한 조각 너무 큰데?
어.
작은 거 먹어야겠다 그래도. 피자 먹으러 가자.
<laughs>
아, 야. 피자 먹으러 가자. 우와, 저기 벚꽃 핀다.
와, 바깥이다.
다 왔어.
이제 다 왔다.
이제 가자.
저기 좀 컴플레인 올 것 같은데요. 피자 배달 너무 늦어서.
지금 치즈볼이 굴러다니는 것 같다. <laughs> 막 엎어져 있는 거 아니야?
아. <laughs>
<laughs> 갑시다.